이 소리 없이 조직을 만들기 위해서 뭐가 좀 필요하나? 근데 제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. 흔히 제가 이걸 많이 보여드리는데, 예. 경영이 뭐냐? A에서 B로 가는 게 이제 경영이잖아요. 근데 소리가 없이 조직을 움직이기 위해서 소리가 없다. 무슨 소리가 없어져야 될까요? 잔소리. <laughs> 잔소리 하는 사람은 밑에 사람이 잔소리 하지 않아요. 밑에 사람이 하는 잔소리는 그냥 핑계나 뭐 이런 얘기들, 그런 얘기는 크게 영향이 없어요. 위에 분들이 하는 잔소리. 그죠? 회의가 너무 길지 않아요? 왜 길어요? 팀장님 소리 좀 그만 내시고. 그건 완전 말이 아니죠. 소리죠, 소리. 했던 얘기. 그런 얘기는 지나고 나서도 내가 방금 전에 무슨 얘기했는지 알아요, 몰라요? 모릅니다. 문제는 거기 있던 거예요. 그럼 소리를 안 내는 대신에 어떻게 하라지? 들어야죠. 오늘 오전에 같이 이렇게 상담하신 사장님이랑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렇게 주의가 잘 안 바뀌고 조직이 안 바뀌고 성과가 안 나고 하는 이유들이 뭐냐, 그죠? 스폰지 경영이라고 들어보셨어요? 스폰지, 스폰지 경영. 흡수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흡수하면 바뀌나요? 바뀌거든요. 여러분, 그 빡빡 물 밀어낸다고 물이, 물이 어디 없어집니까? 결국 그 물이 어딘가 남아있다는 거예요. 지금 여기는 없어도. 근데 스폰지를 딱 갖다 놓으면 어떡하죠? 흡수가 쫙 됩니다. 흡수력은 이 물, 이 앞에서 스폰지는 대단히 강하다. 소리가 있나요? 소리가 안 나죠. 그죠? 근데 결국 이제 스폰지에 물이 많이 차면 무게가 무거워져요. 뭐 대충 여기까지 가면 아마 이해하실까? 아, 무게가 무거워진다. 그러니까 직급이 올라가거나 의사결정의 기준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책임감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스폰지를 어떻게 하면 가벼워지죠? 그죠? 짜야죠. 그죠? 이게 사실 경영하시는 분들, 진짜 그 앞에 조직을 움직이시는 분들이 보면 사람으로부터 가장 많은 기쁨을 얻고 사람으로부터 가장 실망하고. 그잖아요? 뭐 솔직히 뭐 어디 가서 진짜 가슴 아프고 울고 하는 게 뭐, 뭐 제품 때문에 그러신 분 계세요? 직업 때문에 그러신 분 없지 않느냐. 그러니까 그런 스폰지 경영이 따지고 보면 딱딱하면 흡수할 수 있어요? 흡수할 수 없거든요. 그런 지금 경영의 화두가 이 소프트 파워라는 거예요. 보이지 않는데 흡수하는 힘들이 과연 뭐냐. 그래서 오늘 얘기 이런 주제들을 이 경제 위기, 뭐 위기는 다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위기에서 우리가 좀 이길 수 있는 전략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러한 경영 전략이 아니냐라는 주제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사실 이 토요트 강의 시작한 게 이제 경영 리더십이거든요. 이게 경영은 이 수직의 조건을 얘기하는 거고, 그죠? 어, 리더십은 이제 수평의 조건을 얘기하는데 이 두 가지의 균형을 얘기했지만 제가 볼 때 오늘 같이 얘기했지만 균형이나 조화 갖고는 해결이 잘 안 돼요. 이거는 인정할 뿐이야. 내가 위에 있고 너는 밑에 있고. 어, 교세라라는 그룹의 아메바 경영은 아래 위가 없습니다. 다 잘라놨어요. 분석을. 자르고 자르고 또 자르고. 근데 여러분 그 자른다는 의미가 뭐냐, 그죠? 자르면 어떻게 되죠?
자르면요, 어, 성질이 바뀝니다. 여러분 수박을 자르면 뭐가 돼요? 수박과 물로 바뀌겠죠. 그죠? 예. 또 그 수박을 또 자르면요? 또 자르면요? 그럼 나중에 물이 되잖아요? 그럼 물에 또 자르면 산소와 수소가 되겠네요. 그럼 거기서 나온 수소와 수박이 같은 거예요? 다르죠? 근데 따지고 보면 우리가 자르지 않고 큰 오늘 몇 명 온네. 오늘 강의 이거 신청하신 분 한 지금 한 사십 분 계시는데 사십 명이 다 오셨네 안 오셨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십 명 중에 내가 얼마나 아는 사람들이 있고 얼마나 그 안에 조직에 나하고 관계 있는 사람이 있느냐. 그래야 조직이 바뀌는 거지 그 양으로 바뀐 그건 아니다. 그게. 사실 우리가 지금 따지고 보면요. 경제가 위기다라는 거 가만히 따지고 보면 그거예요. 뭘까요? 정치하시는 분이나 리더를 하시는 분들이 핵심을 잘 몰랐다는 거예요. 아니 아직까지도 그러고 있더만. 엊그저께 뉴스 보니까 그죠? 완전히 딴 나라 사람 같아 보니까. 예. 진짜 딴 나라든지 당나라든지 <laughs> 다른 나라가. 아니 지금 그럴 때가 아니잖아 지금 그죠? 아니 그들도 나가서 무슨 알바를 뛰든지 생산성 있는 일 해야 돼도 부족한 판에 좀 혈세를 가지고 뭐하고. 그러니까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면 서로의 코드가 안 맞는 거예요. 열심히 하는 거하고 이제 그거랑 상관이 없다. 어? 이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대외적으로 봐도 똑같아요. 중국이든 미국이든 일본이든 뭐 친한 나라가 없어요. 중국은 어때요? 자꾸 뭐 뭐지? 뭐지? 무슨 뭐죠? 임, 뭐지? 뭐 요즘 뭐, 뭐, 뭐 무슨 멜라민? 예, 뭐 그것 때문에 그렇고. 일본은 지들 땅도 아닌데 가끔씩 사 년 주기로 한 번씩 지들 땅 빡빡 우기니까 싫고. 미국은 지들도 안 먹는 소고기 우리 자꾸 먹이려니까 싫고. 그러니까 우리 가만히 보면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거는 허브나 투명이나 교통, 소통으로 가야 되는데 막고 있는 거예요. 예. 그 옛날에 있었던 그 중국이라는 나라가 왜 오십 년 동안 뒤처졌냐? 만리장성 쌓았다, 만리장성. 만리장성 왜 쌓았어요? 만리장성 가보신 분 아시지만요. 만리장성이 못 넘어옵니까? 그걸 못 넘어와요? 금방 넘어가잖아요. 예. 그걸 왜 선 거예요? 금근 거예요. 나는 한족, 너는 오랑캐. 그렇게 딱 세워놓고 보니까 오십 년 동안 통하지 않으니까 후진국을 확 전락해버린 거예요. 로마라는 국가 우리가 인정하는 게 뭐야? 길을 넣었거든요. 통하지 못한 이유가 뭐냐? 예. 이, 그래서 이제는 새로운 전략들이 좀 필요하다. 지금까지 해왔던 전략하고 다른 전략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.